어머야.
안녕하세요.
빛 받아야 돼.
저는 혼자 이렇게 누워있는
나는 여기 있는데 나 이것밖에 안 보여.
아, 이, 어, 어, 이거 어떡하지?
아니야, 괜찮아. Hi.
Hi.
와, We are Super M.
We are 해가 해줘.
와, 눈부셔. 와.
Where's Kai 형?
종인이 어디 있지? 디데이입니다. 디데이.
와, 오늘 쇼케이스!
오늘 쇼케이스!
나 좋아.
으아, 긴장!
와, 햇빛. 와, 나 눈 없어졌어.
여러분들 어. 많이 와주고 계시죠? 와주실 거죠?
많이 많이 와요.
많이 오셔야 돼요. 저희 진짜 많이 준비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고 계세요?
엘에이
어, 슈퍼팔이다. Are you coming?
You guys have to come to the showcase. We prepared all things for you guys.
줄 서 있던 분들.
Seriously.
아, 맞다.
맞아, 맞아.
줄 서 있는 분들.
어.
줄 서 있는 분들이 어.
리허설 하고 있을 때.
태용이가 방금 얘기했는데 줄 서 계셨던 분들 땡볕에 또 그리고 기다리시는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그 뭐야 이게 사실 밤 되면 또 추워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막 추웠다가 일교차 큰데 여러분들의 건강이 너무 걱정된다고.
음.
That's right.
우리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태용이가 얘기했어요.
That's right. There, we saw um, a lot of fans waiting outside, so uh, we were very grateful, but we're also kind of worried.
음.
So uh, be careful, but uh, thank you. <laughs> 약간 약간 애매했어요. 감사하지만 조심해요.
감사하지만 조심해요.
그러면 우리 기념으로 수영 한번 할래요?
그래, 들어가 막.
아, 나도 모르게 밟았어.
뭐야, 우리 카이 어디 갔냐? 아, 우리 오늘 거기 케이팝 빌리지라 그러나?
케이팝 빌리지.
거기에 우리 그네 같은 것도 있고 막 아까 티셔츠?
아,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오늘 푸드트럭이랑 푸드트럭이랑 그런 데도 엄청 된다 그래가지고 이따가 저희도 이제 쇼케이스 하기 전에 들리 네, 쇼케이스 전에 이제 들릴 수 있으면은 거기 들려서 현장에 계신 팬분들도 좀 만나고 싶어요.
네.
그쵸?
네.
오.
K, 맞아, 케이팝 빌리지.
네.
아,
형, 이거 저희 단체로 나오게 좀 찍어주세요. 그래야 될 것 같아. 우리 너무 안 나와.
아, 그거 얘기해야겠다.
뭐예요?
이렇게 반, 아.
우리 <laughs> 내가 얘기하면
모르, 모르시는 것 같아.
어, 다시. 여러분, 저희가 곳곳에 사인을 숨겨놨으니까 잘 찾아와 주세요.
네, 맞아요.
오.
저희가 근데 숨겨놨다고 하기엔 약간 조금 다 보이긴 하지만.
근데 만약에 의식하지 않고 지나갔다 못 볼 수도 있어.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Um, just to let you guys know, the fans that are around the area, we actually have like photo cards of Super M with our signs on it, handwritten. We actually did it all together in the morning.
와, 근데 진짜 숨겨놨어도 재밌었겠다.
It's like
어, 그니까.
So like, I mean, like you guys should uh, kind of like see each and every like corner, every like, every place to get the uh, the cards. Yeah. Don't forget.
Don't forget.
예.
내일 K-팝 빌리지 가서 우리 사인하잖아.
Yeah.
아, 우리 또 들리잖아. 그때 숨겨놓을까봐.
어.
아,
나쁘지 않다.
찾게? 찾을 수 있게.
어, 뭔가.
그래도 되겠다.
뭐 아무튼 여러분들 저희 이제 한국 시간으로 열한 시, 그리고 미국 시간으로는 몇 시죠?
<laughs> 지금 두 시.
지금 두 시, 두 시.
어.
아, 지금 말고요. 저희 쇼케이스 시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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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국 열한 시 아닌데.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세븐 피엠.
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유튜브로도 또 생중계 되니까요. 어후, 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세요. 네.
아, 떨린다.
Yes.
yes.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곡들이 굉장히 또 멋있는 곡들이기 때문에 네, 어, 여러분들이 아마 되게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어, 어, 형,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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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alright,
네,
네.
alright.
아, 오케이, 오케이.
이로 한번 파이팅 해볼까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우리 화이팅하고 저희는 또 이제 준비하고, 어, 이제 좀 이제 인터뷰 같은 것도 해야 되니까
이거.
네.
저희 좀 화이팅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바로, 어, 쇼케이스 현장에서 만나요.
네.
아래로 아니면
자, 오늘 자, 하자.
아래로.
오케이.
네.
아래로. Cause when we jumping and popping, we jumping! 오케이, 바이바이.
Jumping!
안녕.